박정희 대통령은 올 들어 처음으로 청와대에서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경제시책을 비롯한 국정 전반에 걸친 새해 계획과 포부를 펼치는 자리에서 박 대통령은 우선 두 가지 점에 힘을 기울이겠다고 말하고,
첫째 하나는 우리의 국방력을 보다 더 강화하고 우리의 치안태세에 만전을 기해서 북한 괴뢰들이 엉뚱한 장난이라든지 엉뚱한 생각을 절대 가지지 못하게끔 또한 그러한 기회를 절대 적에게 제공하지 않게끔 여기에 대한 국방력의 강화와 치안태세의 만전을 기해야 되겠다 하는 것이 첫 번째 우리가 가장 역점을 둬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금년에도 역시 우리가 전 국력을 총집중을 해서 경제건설에 치중을 해야 되겠다.
이어 박 대통령은 올해 경제 지표를 안정이라는 토양 위에 경제라는 식물이 빨리 자랄 수 있도록 하려는 것이라고 밝히고, 전력은 오는 6월이나 늦어도 9월까지는 그 수요를 충족시킬 것이며 물가의 상승률은 6% 이내로 억제되도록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 두 가지 문제에 대해서 금년에 우리가 가장 힘을 들여야 됩니다. 특히 여러분들이 질문하신 그 경제정책과 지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는 무엇보다도 우리가 항상 강조하는 안정
농어촌의 개발에 대해서는 주걱 위주의 영농 방식을 경제성과 수익성이 높은 영농 방식으로 바꿔 농민과 어민의 소득을 높이는 데 주력하겠다고 말하고, 국민소득을 179달러까지 끌어올려 내년 말까지는 200달러로 늘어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대한 화폐 가치의 안정이라든지 경제 우리 경제를 현재와 같은 이러한 고도 성장의 태세를 그대로 지속해 나가기 위해서는
이어 박 대통령은 대국토 건설에 따른 서울 부산 간 고속도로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구상하고 있는 대국토 건설 계획 또는 이번에 금년부터 착수하는 경부 간의 고속도 도로 계획, 이런 것은 과거 우리 민족의 하나의 꿈이었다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 이 꿈을 우리들의 기술과 우리들의 자본과 우리들의 노력으로서 한번 이루어보자. 아직도 아마 이 경부 고속도 도로에 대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보다도 숫자가 더 많은 걸로 이렇게 듣고 있는데, 나는 이게 절대 된다고 해서 확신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이어 박 대통령은 제2경제에 언급하고 증산, 수출, 건설 등 눈에 보이는 것을 제1의 경제라고 한다면 눈에 보이지 않는 철학적 정신적인 바탕도 긴요한 것이라고 강조하고, 국가와 민족은 어찌되건 나만 돈 벌어 잘 살겠다든가 사치, 낭비, 중상모략, 시기 그리고 모든 것을 비뚤게 보는 부정적인 자세 등을 없애야만 참다운 근대화가 이루어진다고 말했습니다.
내가 알기엔 지금 아마 확실히 될 것이다 이렇게 본 사람이 한 10% 정도, 반반 반신반의하는 사람이 한 20, 30%, 안 된다고 이렇게 보고 있는 사람이 10% 정도 된다고 얘기해요. 나는 그와는 반대로 90%까지 가져서 된다.
끝으로 박 대통령은 월남정파 문제, 내각과 공화당 개편에 대해서는 아직 생각한 바 없다고 밝혔습니다.